안녕하세요, 수덕이네입니다. 오늘은 코리아컵 김천과 수원의 경기가 있어서 김천으로 가고 있습니다. 수댕씨는 지금 저보다 먼저 출발을 했고요.
저희는 가기 전에 청주에 홍대 맛보기를 왔습니다요.
네.
그날 몇
여기도 남편 빼놓고.
아유, 다 그렇죠 뭐.
진짜 미치겠네.
오늘 사실 승부는 큰 기대는 하고 있지 않아요. 수원은 아무래도 힘을 빼고 로테이션 멤버들이 나올 걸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김천은 확실히 모르겠어요, 어떻게 나올지. 굉장히 잘하는 선수들이 많이 모여있는 팀입니다. 수원 소속 선수 중에는 최근에 이제 김주찬 선수가 김천 상무로 갔고요. 그리고 곧 조만간 전역을 하게 될 박대원 선수가 있습니다. 아마 박대원 선수는 말년이라 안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굳이 내보낼 필요가 있을까? 이동경 선수가 너무 잘해가지고 이동경 선수만 좀 안 나왔으면 좋겠어. 작년 코리아컵 포항 원정 때처럼 승부차기까지는 안 갔으면 좋겠습니다. 90분 내에 승부를 봐서 딱 90분 내에 경기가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수원이 승리하면 좋겠죠. 조금 이따가 김천에서 뵙겠습니다.
크게 하래, 크게. 승리의 여신!
뭐라고?
승리의 여신 아니야?
날개.
딸기의 여신? 김천을 든다!
아깝다.
수원할래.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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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골! 골! 드라마를 계속 이어나가자.
가자.
가자, 시원아.
골!
김지현! 김지현!
김지현! 아! 아! 안 돼! 안 돼! 오, 다행이다.
여기 구독자분들도 연세원서 오세요.
연세수산 꼭 오세요!
네. 오셔서 김페리 이름 파시면 홍가리비 서비스 드릴게요. 아, 이거 진짜, 이거 진짜. 예.
미쳤다.
예.
홍가리비 1kg가 진짜 크거든요.
아, 1kg 준다고는 안 했는데 아무튼 줄게 내 홍가리비 오세요.
거기다가 아, 진짜 죄송해요.
어? 어?
내가
오! 아! 지원 good, 지원 good! 지원 good! 아! 아! 오!
골 먹힌 거야?
아, 막혔어.
왜? 김민준이 골 이렇게 들어가서?
오! 후반전 들어서 갑자기 김천이 살아나고 수원이 확 죽었네. 아.
그 나는 없어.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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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근데 나 솔직히 오늘 못 이길 줄 알고 있었는데 2대 0은 아니라고 생각했어. 나는 비기거나 1대 0일 줄 알았는데 2대 0이네. 가슴을 쳐보다가 우리의 자랑 노래 불러.
어.
수원 카페오 우리가 너를 위해 노래해.
우리의 깜패요 언제나 우리가 너를 위해 노래해. 와.
끝났어? 수원! 수원! 수원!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
김천.